필로폰 거래가 날로 은밀해지고 있습니다. 채팅 앱을 통해 거래가 이뤄지면 지하철역 물품 보관함에서 물건을 받는 식입니다. 이렇게 필로폰을 주고받은 사람들은 마약 파티까지 벌였습니다. 손형안 기자가 보도합니다.
필로폰을 거래하려는 사람들이 메신저로 나눈 대화 내용입니다. 필로폰을 은어인 술로 부르면서 잘게 부숴 팩에 담은 필로폰 덩어리를 보여줍니다. 입금만 확인되면 바로 물건을 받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나중에 입금이 확인되자 판매자는 필로폰을 넣어둔 지하철역 물품 보관함의 비밀번호를 알려줬고 구매자는 필로폰을 찾아갔습니다. 입금 확인부터 물건을 찾아갈 때까지 한 시간밖에 안 걸렸습니다. 필로폰을 판 사람들이 살 사람을 물색할 때 쓴 어플은 가입할 때 개인정보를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이른바 랜덤 채팅 어플이었습니다. 이런 채팅 어플로 구매 의향 있는 사람이 확인되면 수사기관이 추적하기 어려운 온라인 메신저로 옮겨 구체적인 거래 방법을 통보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직접 만나 돈을 건네주고 필로폰을 구매하는 방식을 취하였으나 현재 방식은 인터넷, 에스엔에스, 채팅 어플을 통해서 거래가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필로폰을 사들인 사람들은 집이나 모텔에 모여 집단으로 성관계를 하며 마약 파티를 벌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판매책 아홉 명을 구속하고 필로폰을 투약한 열여덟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손형안입니다.